여러분, 오늘은 원래 뜨개실 하울 영상을 찍을 계획이었는데요. 제가 설 세일 기간에 실을 사서 그런지 배송이 생각보다 조금 늦어져가지고 영상을 못 찍게 됐어요. 그래서 하울 영상을 올리기 전에 보여드리면 좋을 만한 영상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심심할 때 촬영 안 하고 떴던 작은 작품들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생각보다 다양한 것들을 떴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아끼는 4가지만 골라서 가져왔어요. 첫 번째는 너무 귀여운 옥수수 키링이에요. 저는 보통 인스타 구경하다가 작가님 계정 들어가서 도안을 찾아서 뜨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옥수수는 유튜브에 튜토리얼 영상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훨씬 수월하게 배워서 떴어요. 근데 영상이 꼭 있어야 될 것 같은 게 이 옥수수 알갱이 뜰 때 사용되는 기법이 좀 낯설어서 영상이 없었으면은 전 따라서 뜨기 힘들었을 것 같더라고요. 대신 그 과정 때문에 알갱이 하나하나가 통통하게 잘 나와서 훨씬 예쁘게 뜰 수 있었어요. 참고로 저는 초당 옥수수보다 찰옥수수를 좋아해서 색깔도 연한 노란색으로 골라서 떴는데 색감이 은은해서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위쪽 보시면 덜 차오른 알갱이 디테일까지 더해져서 진짜 옥수수스럽더라고요. 저는 작은 작품 뜰 때 유독 디테일이 중요하다고 느끼는데 이 부분 때문에 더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중 하나인 그로밋이에요. 저는 흐리멍텅하게 생긴 캐릭터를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그로밋도 좋아하는데 예전에 한창 그로밋 뜨개가 인스타에 많이 올라와서 그 도안들 중 하나를 골라서 떠봤어요. 저는 뚜뚜 작가님 인스타에 올라와 있는 도안 보고 떴는데요. 귀 부분 뜰 때 약간 다르게 떠서 완성된 모습이 살짝 다를 거예요. 그리고 귀랑 코 색깔도 더 연한 색으로 떠가지고 전체적인 느낌도 조금 달라요. 그래도 그로밋의 특징은 나름 잘 살리면서 떠서 잘 보면은 그로밋 같더라고요. 참고로 원작은 몸통까지 뜨는 건데 얼굴 다 뜨고 보니까 너무 커서 저는 몸통은 포기하고 얼굴만 떴어요. 얼굴만 뜨고 정수리 쪽에 고리 연결해서 한창 가방에 잘 달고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또 흐리멍텅한 스누피예요. 제가 그로밋도 좋아하긴 하는데 최애는 스누피거든요. 그래서 스누피도 떠봤습니다. 이 작품은 또딩 작가님 인스타에 올라와 있는 도안을 보고 떴는데 원작은 트리 옷을 입고 있는 스누피예요. 근데 저는 트리도 좋지만 오리지널 스누피를 더 뜨고 싶어서 트리 옷 없이 이렇게 떠봤어요. 대신 아예 하얗게 두니까 뭔가 좀 허전해서 대바늘로 빨간색 목도리를 떠서 둘러줬더니 훨씬 예쁘더라고요.
목도리는 6코 정도 잡고 메리야스 뜨기를 해준 다음에 코마금하고 이렇게 겹쳐서 순간 접착제로 붙여줬어요. 원래는 좀 더 길게 떠서 묶어주려고 하다가 묶었을 때보다 이렇게 했을 때 모양이 더 예뻐서 저는 이 방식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실은 매끈한 것보다는 뽀글한 느낌을 원해서 저번에 실 사고 서비스로 받았던 고슬고슬한 실을 합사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뽀글뽀글하게 잘 나와서 마음에 들어요. 또 코는 원래 플라스틱 코를 따로 달아줘야 되는 건데요. 저는 그 부자재가 없어서 실 끝에 매듭을 엄청 크게 만든 다음에 코처럼 달아줬어요. 플라스틱 코가 더 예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참고로 도안은 많이 어려운 기법이 없어서 뜨기 괜찮았고 사이즈도 보시면 그로밋보다 좀 더 작게 떠져서 키링으로 달고 다니기도 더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처럼 트리 스누피 말고 오리지널 스누피로 뜨실 분들은 이런 목도리나 작은 포인트 소품도 같이 뜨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목도리가 이런 식으로 없으면은 생각보다 더 허전해서 소품을 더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김대리님이 얼마 전에 무료 도안으로 출시해주셨던 모헤어 트렌디 두툼 비니입니다. 이 도안은 바늘이야기에 무료 도안 메뉴 들어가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. 제가 요번 설 연휴 때 쉬는 시간이 좀 많았어서 간단하게 뜰 수 있을 만한 작품을 좀 찾아보다가 김대리님이 올려주신 요 도안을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떠봤어요. 튜토리얼 영상이 없는 서술형 도안인데 그래도 어려운 기법은 거의 없고 헷갈리는 부분은 김대리님 말씀처럼 유튜브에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 그 영상들 보고 따라 하시면 잘 뜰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급하게 뜨기 시작한 거라서 집에 있는 실 중에 골랐는데 라라뜨개의 튜브 모헤어 실이에요. 색상은 아마 오트 마블링인 것 같아요. 바늘은 원작과 동일한 4.5mm로 떴고요. 게이지는 안 재봤는데 치수는 어느 정도 비슷하게 나왔어요. 보시면 모헤어로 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보송한 질감의 편물이라서 포근하면서 귀여운 느낌이 나고 되게 도톰한 스타일로 떠져가지고 썼을 때 엄청 따뜻하고 폭닥해요. 그리고 너무 얇은 비니는 썼을 때 머리에 착 달라붙어서 얼굴이 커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 비니는 두껍다 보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쓰기 좋을 듯해요. 그리고 저는 영화 보면서 느긋하게 떴는데 점심에 시작해서 저녁에 딱 끝나더라고요. 약간 두꺼운 실이랑 바늘을 써서 뜨개 속도도 빠른 편인 것 같고 대신 모헤어로 뜨개를 하는 거라서 뜨면서 헤어들끼리 좀 엉켜가지고 그것만 잘 달래가면서 뜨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제가 그동안 몰래 떠왔던 소품들을 보여드렸는데요. 네 가지 모두 다 무료 도안이라서 많은 분들이 도전해보기도 좋을 것 같고 대부분 하루 안에 다 완성할 수 있는 작품들이라 주말에 심심할 때 슬쩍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저는 뜨개실 하울 영상 열심히 작업해서 얼른 보여드리러 올게요.